또, 또, 또.
아, 아깝다.
공이 진짜 어디로 튈지 모르겠어.
혜수 씨 포지션이 어디야?
원래 포드인데 포드.
공격이야? 어. 아니 어디다 혜수 씨 화이팅! 어, 핸들 아니야?
네, 얘, 얘 붙어 있어서 괜찮아.
갔다 왔어? <laughs>
아니 아직 안 들어갔어. 아, 아, 물 한 번 마세요.
아니 연습하고 다니는
아 이거 보면 나도 뛰고 싶어. 나도 축구 해보고 싶어.
언니 복귀해야죠, 복귀.
나도 하고 싶어.
애기 낳고 복귀해야죠.
내 내년에 복귀해야지. 살 빼고서 복귀할 거야.
아, 나도 뛰고 싶다.
언니 올해 이번에 살짝 한번 해보지.
아니 근데 이게 나도 하라고 해서 하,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힘만 조금만 주면 허리가 아프더라고.
응. 어, 언니 복근을 허리 아파서 중둔근 만들어야 돼.
세지 골대로 골대로 계속.
중둔근.
음.
엉덩이 여기 여기 거기 운동해야 돼.
그래 맞아. 엄청 안 좋아 맞아. 음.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허리가 너무 아픈 거야.
복근도 복근인데 중둔근 운동해야. 저 예전에 허리 아팠을 때 도체에서 아니 도 거기 도수 치료에서 그러더라고.
글적글적.
아 진짜. 야 씨 미쳤나 봐 날씨. 아, 야 무슨 칠월 달이었는데 이 지랄이냐?
너무 더워. 내일 내일 비 오려고 더더욱.
아 후덥지근해. 아 미치겠다.
내일 낮에 게임할 때 힘들겠다.
안 되겠다. 승리의 요정 집에 집에 가자.
세지 잘하고 있어. 끝까지 해줘야 돼. 끝까지. 올라가!
오, 이주란!
아!
이주란 공
<laughs> 진짜 저거 너무 웃기다. 점장님. 나이스 주라!
그러니까 주란이지 않을까요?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주란 준비! 세진아 준비해! 돌파를 해, 돌파 하연아. 너가 돌파해 하연.
아니 잘했어. <laughs> 눈을 왜 이렇게 눈을 왜 저렇게 뜨는 거야?
잘해, 못 보다가 끝나는 거.
<laughs>
체력 너무 많이 빼지 마.
아니요, 거의 스트레칭 패스밖에. 자, 한 번 더.
잘해.
눈이 너무
나름 체력 안배를 해주고 있다고요. 자, 턴.
아니 다리가 아까랑 표정이 달라 힘들어 보여.
화이팅 화이팅 당찬! 하나 더 하자!
서로 말해야 돼, 말.
<laughs> 수비는 잘해. <laughs> 점장님 달리기가.
잡았어, 잡았어. 아, 주란 멋있다.
혜수 아니 혜수 천천히. 혜수 천천히요.
잠깐만, 여기 물 좀, 여기 물 좀 드릴래요? 물 좀, 물 좀, 물 좀. 여기 한번 체크 좀 해줘요. 뛰시다가 뭔가 안 좋으신가 봐요.
혜수 그만 혜수 혜수.
이 구장 골대 뒤에 계신 흰색 검정 바지 입으신 분, 그리고 반바지 착용하신 분 골대 뒤에 계시지 마시고 우측편으로 빠져나오세요.
세진아 가! 세진아 해! 김세진 해! 세진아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그렇지! 가져가! 가져가! 너가 해! 갖고 가! 더 갖고 가! 너가 해! 뒤에 뒤에! 더 갖고 가 세진아! 때려! 없어!
<laughs> 아 세진 언니 너무. 왜 저- 아 진짜.
진짜 다들.
아 여긴 없어.
몇 분 남은 거예요?
십이 분. 어, 다래 이제 교체.
잘해 아들. 아니 다들 왜 그래? 나오지 말고 여기서 드세요. 안 찝찝하게 다 드세요.
아, 안에서 좋아, 나 안에서.
아니 다들 무릎이 다 풀려 자꾸. 정신 차리라고. 나오지 말고.
나오지 말고 여기서 안에서.
얼른 물만 드시고 들어가세요.
자, 선수들 물만 드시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시간 많이 없어요. 키스 키스.
아침마다 가슴이 무거워서 아파. 일어날 때.
아, 뭐 젖몸살일 수도 있어. 가슴 많이 크면 젖몸살 오잖아. 나 어디 어떻게 했는지 알아? 젖이 이만해지거든.
올려, 올려, 주란! 회수, 하연! 업 보고, 업 보고! 하연 더 들어와야 돼!
나는 원래 브라 이거를 안 차고 다니는데 안 차고 자면은 너무 아파가지고.
아프지? 그래.
하연! 하연! 슛! 나이스!
제가 원래 원래 이랬거든요. 가슴이? 응. 아, 저 원래 이랬어요. 저 말랐을 때. 너무 많이 깜짝 놀랐어. 나 원래 이제 이 키, 이 키에 사십팔 킬로그램.
음, 진짜 말랐었다.
가슴이 진짜 진짜 거, 거짓말하고 이렇게. 근데 임신하면 커지긴 해요. 근데 그게
너무 커서 그래.
아니 이제 사람마다 틀린데 안 커지고 유두만 커지는 사람이 있고. 그게 배출이 안 되면 애가 애기가 빨아서 배출이 돼야 되는데 안 되잖아.
응, 응, 응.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굳어.
유축해도 그래요?
유축을 해야 돼. 그러니까 저 애들 애들이 잘 못 빨아.
아, 응.
원래 딱 처음 태어나서 이제 빠는 욕구가 있긴 한데 잘 못 빤다고.
아, 응,
근데 이게 유두가 애기가 잘 빠는 유두야 이게.
응.
나 같은 경우는 좀 크거든. 그러니까 애가 이제 애가
아니, 너무 조금해도 못 살잖아.
그치. 그러면 이제 그런 보조 그 젖꼭지가 있어.
응.
그건 상관없는데 자, 큰 애들이 더 문제인 거야. 큰 애들이.
대화가.
아, 난 조금
내가 커서 커서 안 물리니까 애가 이가 닥치니까.
제 동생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도대체 유두는 얼마나 해야 돼?
어머, 그 혹시 오디오 들어?
이만해야 돼요?
<laughs>
네?
오디오 들어가?
오디오를 없애줘야
어디로 들어가요?
나
막 유두에다가 막 빤에다가 <laughs> 다 들어가요.
얼마나 이거보다 더. 이만하네.
<laughs>
이거는 하나만 더 커. 완전히 아, 나, 나 너무 미안하네.
저희 아들이래요.
아까 네?
애기 아들이래요.
어?
대박이죠.
지금 혜진이만.
근데 이제 혜진이는 들어왔다 바로 나가서 안 돼, 아니고.
다시 누르면 되지.
다시 들어올 의향이 있대요. 어머, 다래, 어떡해. 좋아, 다래, 좋아, 다래! 오, 기숙 잘 올렸다. 그때 혜수랑 주란 딱 있었음.
쫓겨난다 그래서 내가 바로 생각했어.
앞으로 기스.
하얀 언니 폰이에요. <laughs>
하연아 간다. 쉽게 쉽게.
라인! 하얀 라인! 하얀! 하얀! 아, 아, 어.
아니 저.